안녕하세요. 분당 소망교회 미취학부 공지입니다. 지난주 2월 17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 예수님의 삶과 고난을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우리 미취학부 어린이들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의미는 아직 잘 모르지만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일주일에 3번 주일 예배, 그리고 수요일 가정교회 학교, 금요일 미취학부에서 다시 한번 안내드리는 영상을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는 시간을 계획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사순절 기차 만들기 활동을 해보게 될 텐데요. 매 주마다 금요일 말씀 묵상을 마치시고 난 후에 공과책 15쪽에 있는 사순절 말씀 기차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 기차를 만들어서 냉장고나 일정한 장소에 붙여주시면 될 텐데요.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기간입니다. 기차를 만들고 난 후 말씀 카드에 있는 본문을 자녀와 함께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으시고 풀칠이라고 쓴 곳에 풀칠로 말씀 카드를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말씀 기차를 뒷면에 보시면은 그 주에 해당하는 기도문이 있습니다. 자녀의 머리에 손을 얹고 또는 자녀와 함께 손을 모으고 예수님의 삶과 또 고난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로 활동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쓰거나 또 예수님의 삶에 대한 색칠 공부를 하거나 또는 영상으로 예수님 말씀을 시청하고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이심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확신하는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